뭐야, 땡맘? 혼내주자.
아니요.
하이요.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자꾸 이런 AI 영상을 막
예?
보내는 거야? 어? 아니, 누가 자꾸 막 스위치 영상을 또 테러를 또 이렇게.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난 편하게 방송하는 거라고? 아, 그런 거 같아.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AI입니다.
아니, 저것도 AI죠?
아, 그쵸, 그쵸.
실험을 준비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AI들이 성대모사부터 게임까지 그냥
요즘, 그러니까.
다 해버리네. <clears throat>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 화이팅, 화이팅.
절망의 끝에
파이팅!
재밌게 즐깁시다잉.
다다른 천에게 모든 영광을.
네, 재밌게 잘 즐기겠습니다. 예.
이번에도 멋진 모습 보여줄 거죠?
콜 편하게 해주세요.
네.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애써 봤습니다. 어, 쓸만한 나뭇가지가 있네.
절로 가봐.
새로운 타깃이 이쪽은 개인적으로 흥미가 있긴 합니다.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애써 봤습니다만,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거기입니다.
나이스.
고기가 필요한데 주변에 야생동물이 있으려나.
그래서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위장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거기에 따라가.
잘했어.
뭐 킬 많이 하면 좋은 거 있어요?
충분해.
아직 포기하지 마.
까비.
까비, 까비.
전장을 순찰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하나 잡았어요.
나이스.
가도록 도와주는 빈사 스킬이 있어. 걱정 마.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뭐야, 이거.
아무래도 영혼 신생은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어?
좋습니다. 상륙적인 마법이
어?
곧
아, 아까운데?
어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경찰 셋. 숲 비고. 고양이 누를게요.
따라가 숨어볼까요? 제 차례군요. 따라가
나이스.
나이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너무 잘하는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숲 비었었거든요. 숲 갔다 올게요.
네.
말이에요.
인상적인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이런 곳에서 기다리고 어디 찾아보십시오. 거기입니까? 망토 속 잠입 시작합니다.
이게 뭐지? 5? 5? 5 점수인가, 저게? <clears throat>
급속 잠입 시작합니다. 사람들을 찾아보죠.
뭐야, 숲동물 다 있는데?
따라가 보죠. 그 느낌.
너무 맛있고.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군요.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제 차례군요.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어서 찾아보십시오.
아쉬운.
시간을 좀 지체했습니다.
와, 아우. 아이, 셋 다 오냐. 아. 까비, 까비.
<laughs> 까비. 음식? 오케이. 숲 호텔 한 명이거든요? 천천히 내려와 보실래요?
네네. 둘 됐어요? <clears throat>
숲에 두 명 있는 팀이랑 합류한 듯? 우리 에이든 기다려야 돼.
거기입니까? 저격 속으로 위장하겠습니다.
이바가 향락해는 중.
어디 찾아보십시오.
오, 잠깐만. 오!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이건 따라가
이거 뭐야.
왜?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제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양궁장 비긴 했어요.
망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칭찬이에요.
이건
응, 방금 핑 시켰다.
핑 하나.
인상적이군요. 여기까지 전부 직접
올라와 보자. 잠깐만, 3명인데? 버리는 거 아닌 듯?
좋아해요.
늑대쟁이 살짝 이상한데?
좋아해주는 거죠?
볼게요. 소방서 없고 숨모사 쪽에 일단 숲 찍어볼게요.
조금 부끄러운데. 어서 와요.
이제 그 모사 쪽에 뜨면은 빙 뜨고 모사 내려갑시다.
망토
네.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숲까지 가요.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좀 무서울 지경이야. 급속 별 느낌이 없어. 제 차례군요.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이게 빡게임이에요. 그냥 편하게 즐기러 왔지.
망토 제 차례군요. 어떻습니까?
저긴 알파가 나타날 장소야.
별 느낌이 없어.
밑에 뭐 하나 있나 봐요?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우는데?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니들은 좆됐다 이 새끼들아.
긴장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우리 더 하면 안 되겠네요. 에이든 위치 봐야 돼서.
어!
오, 야, 이 잠깐만, 야, 에이든. 잠깐만, 이거 위치가 너무 어려운데?
첩보요원도 휴식은 필요해요.
양강 유도만 좀 해볼까요?
네네네.
따라가 보죠. 시간
도망가봐.
숨을까? 제 차례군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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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안 죽어, 안 죽어.
조금 부끄러운데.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예, 이거 쓰시나요? 저 안 쓰거든요.
네.
알아서 집주인이 권장드린 것
오케이, 오케이.
Good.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망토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모사?
따라가 보죠.
아마 이바팀이 내려올 듯?
바쁜 거리였겠어요. 잠입 시작합니다.
빨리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가라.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새로운 타깃이
나이스. 운석.
특수 주문을 얻었어.
아야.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위장하겠습니다.
조금 부끄러운.
잠입 시작합니다. 숨어볼까?
쭉 먹으면서 올라갑시다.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이바가 템이 두 개구나, 포고템이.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거기입니까?
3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위장하겠습니다.
오케이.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아야 소리, 아야, 위에.
타깃 확인했습니다.
갈려있다, 얘네.
저 받아요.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밤에 죽긴 했어요, 저. 터질게요, 일단.
모든 일이 항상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야.
이겼다.
아군이 살려줄 때까지.
나이스.
달리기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이거 쓰실 분 있나요?
고양이는 아니죠?
저 쓰겠습니다.
오케이, good.
감사합니다.
선물이에요.
루미가 비거든요, 지금? 올래요, 이거? 그 타고? 비리스.
오케이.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루미가 비어요, 지금.
잠시 위에 올라서 봐. 근처에 루미가 있어.
먼저 날아갈게요.
급수부터 잠입 시작합니다.
하나 와요.
거기입니까? 위장하겠습니다. 제 차례군요.
할 수 있나, 고양이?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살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위장하겠습니다.
싸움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저
누굴 만나면 길을
오케이, 오케이.
애매하긴 해, 우리.
양보하기도 어렵겠네요.
돈을 써야 돼.
속으로
고양이 위로, 위로 쪽으로.
친절하다. 이런 게 필요해?
아, 안 죽어요?
저 키오스크 있어요. 키오스크 씁시다, 위로 가서.
잠입 시작합니다.
네네네.
정비 한번 해야 되고. CC 열려있는데, 근데?
타깃은 어디쯤 있어? 서로 기분 나빴던 걸로 할까요?
아이작. 여기 아이작 엠마 에이 셀린.
오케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숨어볼까?
지금부터 조심해서
오메가야, 흡슬기 공격을
저건 주고 싸워야겠네.
뭐야, 두 팀이야?
아니에요?
걸어.
뭐야, 이거.
살려볼래요, 일단.
겨봐요. 겨봐요. 겨봐요.
뛰어볼게요.
할게요. 자, 당신들은 죽은 겨지.
타깃은 어디쯤 있어?
자자자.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습니다.
수화 잡을래? 수화?
거기
수화 잡았어요.
좋아해줄 거죠?
빼고 있다.
일단 이거 애매하긴 해.
이거
일단 이거 골목길 다시 가야 돼 우리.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빠질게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뭔 일이죠? 걸죠? 얘네 혼자 혼자가 아닌데?
위장하겠습니다. 숨어볼까?
아이작 볼게요.
제 차례군.
오케이.
그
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빨강은 욕심인 듯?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차례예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어떻습니까?
다른 팀 있어요, 여기.
살릴 수 있나? 빠졌네.
타깃은 어디쯤 있어?
좋았어요.
저 포코 하나 포커스 할게요.
자, 어디쯤?
오케이. 양궁장까지 한번 밉시다. <clears throat> 한 팀, 뭐야, 싸우는데?
숨어볼까?
오케이.
긴 헤이즈 좀, 헤이즈 좀 보죠.
헤이즈 쪽 보죠, 헤이즈 쪽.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세노!
좋은데.
숨어볼까?
수압이 낮아.
잡았어요. 헤이즈가 먼저.
약속.
시작할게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다 왔어요.
갈게요.
소방관 더 있어요.
11번 저쪽 비는 거
나 이거 학교로 밀읍시다, 이거. 소방관 더 있어요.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양궁장 소방관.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잘했어요. 여기서.
운석이 떨어졌어.
이거 저기 위에 팀 압박 넣으면 될 듯? 이거 한 팀 살려있으면 카드 써가지고 여기 밉시다.
근데 양궁장 팀 카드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여기 11이랑 헤이즈거든요, 여기.
네, 알겠습니다.
얘네 카드키 들어와.
오케이.
활도 다룰 줄은 압니다만 굳이
제가 이쪽 뒤에서 밑에서 볼게요. 오케이. 잘 좋아요. 파티를 다 해. 잡았어요. 거의 잡았어요.
제 차례군.
이런 건 볼게요.
한투 끊었어요.
11만 잡으면 돼.
나이스.
오케이.
잡고. See you later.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저 혈 나오는데 혈 쓸 사람. 저요.
치고 나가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최고라는 걸 다른 사람들이
아무나 아무나.
저는 괜찮아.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제가 혈을 쓰면은 알렉스가 비컴을 쓸 수 있어요.
오케이.
이래봬도 꽤 모범생이었다.
아. 무기 물려받는 거. 오,
오, 뭐야.
뭐요?
뭐야, 지금 뭐야. 쟤 템 구린데?
망토스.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뛸게요.
나 블링크 5초.
이게 뭐.
일단 한번 봅시다, 잠시만요.
템 타려나? 어, 뭐네.
고정된 타깃으로 연습하는 건 무의미합니다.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일단 걸레요, 한번 무기.
하나 더 왔어요.
타깃 확인했습니다.
오.
성명 다 보입니다.
아예 볼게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하나 잡았고. 라스트예요.
잡을게요, 그냥 이거.
숨어볼까?
예, 알겠습니다.
다 보입니다.
저, 네.
오케이.
잠시만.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빨상부터 깨주세요.
빨상부터 내려주시고.
시작할게요.
다음에도
일클 안 먹히는 중입니다.
특수 재료네.
현상금 이거 고양이가 몰아먹죠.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이거 비컴 드시고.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칼 쓰시는.
일클 바로 갑시다, 우리.
새로운 타깃이
8? 고양이 네크로가 아닌 것 같은데?
죽은 자는 말이
오케이.
학교 텔 왔어요.
없는 거죠.
빨리 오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숨어볼까?
피박스 안 치고 있을게. 치면 될 듯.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이클 밟아보자.
제 과거가 궁금하신가요?
밟았고. 시체 열었고.
이틀 안 됐어.
좀 늦을 수도 있네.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먹었네.
숨어볼까?
혈, 싸워도 될 것 같은데? 혈 이거 써요. 나 써봐요. 싸우죠.
고양이 무기 쓰죠?
일단.
어디 찾아보십시오. 숨어볼까?
제가 궁이 15초라서 맵 넓게 쓸게요, 넓게 우리.
속면 쪽이 다 보입니다.
템포만 맞춰봐요, 템포만.
이래봬도 꽤 모범생이었답니다.
하나 못 탔다.
천천히.
들어와봐요. 알렉스 돌아봐요.
저 거의 다 돌았어요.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일단 이마 잡은 거예요. 저희 많이 잡을게요.
결국
대자면 끝.
잠입 시작합니다.
오케이. 많이 잡았어요.
나이스.
고양이 헬팩 하나 더 나올 듯 우리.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저 현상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운석도 있어요. 벌어져 가세요.
운석은 제가 쓸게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clears throat> 고양이 신발하면 될 듯, 템루트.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죽은 자는 말이 없.
고 든든하고
오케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흠잡을 게 없어요.
아 뜨거워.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없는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어디 보자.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
여기 팀 스펠 다 있죠?
두 명이라.
할만하네요.
오케이. 할만해요.
제가 밑에서 짤게요. 오케이.
이래봬도
막아줘요, 막아줘요.
얘네 두 명인 것 같아. 두 명인 것 같아.
혼자인 것 같은데. 아니, 혼자인 것 같은데.
두 명인 것 같아.
가는 것 같아요. 잡았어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믿음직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게 없어요. 사람 보기가 점점
위에서 싸워가지고 내려온 거 아닐까요?
거기
모르겠네. 근데 다
숨어볼까?
여기가 싸웠어요.
광탈했다. 광탈. 이러면 이제 다 멤버.
생명이
아, 정상적인 팀. 앞에 사람 있어요.
망했어. 죽은 자는 말이 없.
싸우고.
새로운 타깃이군요.
이 조합은 조금 빡빡하긴 해.
거기 위장하겠습니다. 제 차례군요.
밀령을 좀만 빼줄래요?
살짝 긁기만 하죠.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어? 200.
따라가 보죠.
확인해봐.
망했어.
뛰었어요? 이렇게 혼자. 나 밀령 뺄게.
도망칠 수 없어.
혼자인 것 같은데? 살았네요.
위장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죽여!
싸워요.
죽여! 죽여! 땡밤 개새끼 저거!
아무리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시작 안 중.
믿음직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게 없어요.
마음껏 즐기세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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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보여줄 차례예요. 다음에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많은 걸 배웠어요.
위장하겠습니다.
오늘
야야야야야야! 야!
어?
어디 갔어? <laughs> 이 새끼 어디 갔어?
다음엔 휴가라도 올까요?
루미 통제하면 될 듯 얌전히?
타깃 확인했습니다.
혈쓸 사람.
죽은 자는 말이 없는
저요.
<laughs> 아무나 쓰십시오. 루미 건들지 말고 이거 계속 돌다가 이거 여기까지만 하죠.
네.
아예 못 살리게 해버리죠. 홍신 해버리죠. 홍신.
통신이라고 하니까 헬사조가 보고 싶은데요.
부정신. 혈사격도 좋지. 근데 뭐가 더 좋은지 모름.
좀만 힘을 내. 루미야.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응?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1대1.
이런 제법 멋진 해변이다.
너희의 승리야.
생존자는 나한테
저 EMP 조금만 해주실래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EMP 좀, 오케이. EMP만 됐어요.
우리 둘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쵸?
찢어버리러 갑시다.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좋아해 건 안 좋은 효과가 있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않기 약속.
맵 넓게 쓰면 편하게 이길 듯? 어, 뭐야? 나무 이거 아무나 쌈 싸 드십시오. 쟤네 뭐 시키는데?
어디쯤일까요? 내 위치 봐요.
천천히 빨면서 하면. 오케이. 좋은데?
이번엔 이쪽!
숲에서 뒤를
자, 공수부대 투하. 좋았어요?
오케이. 시작 알고 천천히 합시다잉.
역시 캐리는 알았어요. 다음에도 꼭 잘 캐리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살아가는 건 자신일 거예요. 다 믿어요.
아침에 100D에서 본 미래가.
모든 걸 보여줄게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이곳에 임무
믿음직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게 없어요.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자, 상호간에 유니폼 교환 있겠습니다.
예?
저 이거 못 써요.
안 버려져.
<laughs> 제이슨은 못 써요.
아, 맞네.
<laughs> 뭐야, 뭐 날라오는데?
<laughs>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이 사람은 옷을 벗었는데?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GG.
나이스.
GG, nice.
우선은 임무 완료. 이겠죠?
음수 맛있다. 오, 아주 이상적인데?